반갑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제사장들 몫으로 주어진 소제물, 화목제물, 그리고 속죄제 고기에 대한 모세와 아론의 논쟁이 있습니다. 모세는 아론과 그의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말합니다. 그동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라는 표현을 주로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표현이 달라졌습니다. 그의 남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론 자신이나 아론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잘못하여 죽은 것이지만 그렇더라도 남은 가족에 대한 긍휼의 마음이 표현되는 듯 싶습니다. 소제물, 즉 곡식 제물에서 일부 태워드린 후 남은 것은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도록 합니다. 남은 것이라도 아주 거룩한 예물입니다. 거룩한 곳에서 먹도록 합니다. 이것은 내가 여호와에게서 받은 명령이라는 것을 덧붙입니다. 모세의 생각이 아닌 것이죠. 더군다나 제사를 집례하는 데 있어서, 회막에 봉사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규례, 원칙, 원리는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나답과 아비후가 사망하면서 더욱 중요하게 자리했을 것입니다. 물론 그전에도 중요한 것은 사실이었지만 죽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은 더욱 중요하게 다가왔을 것 같습니다. 아론과 그의 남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있어서 목숨처럼 중요했을 것입니다. 흔들어드리는 요제, 들어 올려 바치는 거제는 주로 화목제물인 경우입니다. 요제와 거제로 드려진 화목제물의 경우는 제사장뿐만 아니라 그 가족이 같이 섭취할 수 있었습니다. 16절 이후에는 모세가 속죄제 고기를 찾다가 못 찾고 태워진 것을 알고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꾸짖는 상황입니다. 먹어야 하는 속죄제물을 왜 먹지 않고 태웠느냐라는 것이죠. 그 피를 성소에 가지고 들어오지 않았으니 너희는 명령한 대로 마땅히 그 제물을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만 했다라는 것이죠. 레위기 9장에서 두 가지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9장 8절 이후에는 제사장 자신들을 위한 속죄제로 송아지를 잡았고 고기와 그 가죽은 모두 불살랐습니다. 9장 15절에서는 백성의 속죄제를 위한 염소를 드렸습니다. 이 제물에 대한 고기를 찾고 있습니다. 4장 15절 이후에 공동체의 속죄제의 경우 회중의 지도자들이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여 잡고 제사장은 피를 찍어서 회막, 성막 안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휘장에 7번 뿌리고 성소 안 제단뿔에 향단에 바르는 속죄제의 고기는 다 태우도록 했습니다.
6장 25절에서는 일반적인 속죄제를 제사장들이 어떻게 집내야 할지에 대한 규례입니다. 이 속죄제의 경우 고기를 제사장들이 거룩한 곳에서 먹을 수 있었습니다. 속죄제라도 속죄제물의 피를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제사장들이 남은 고기를 먹을 수도 있고 먹지 않아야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속죄제물의 고기를 먹을 수 있고 없고의 기준은 6장 30절에서 말씀합니다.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속죄하게 한 속죄제의 제물의 고기는 먹지 못할지니 불사를지니라. 4장에서처럼 공동체 회중을 위한 속죄제, 피를 가지고 성소 안에서 피를 뿌리거나 그 피를 바른 경우의 고기는 먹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6장에서처럼 그렇지 않은 속죄제의 제물의 고기는 제사장들이 먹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와서 모세가 찾는 속죄제의 경우는 일반적인 속죄제물로서 그 피를 회막 성소 안으로 가지고 가지 않았기 때문에 제사장들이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그 고기를 찾아도 보이지 않고 이미 태워버린 것을 알고 모세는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먹었어야 할 속죄 제물 고기를 태워버린 것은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기에 대해 아론은 속죄 제물의 고기를 먹지 않은 이유를 설명합니다. 모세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꾸짖었지만 아론이 대답하는 이유는 아론의 지시에 의해 속죄제물 고기를 태운 것으로 보입니다. 대제사장인 아론의 책임감을 엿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이런 일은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에 대한 일이겠죠. 속죄제와 번제를 드렸어도 나답과 아비후가 죽었다라는 것이죠. 속죄 제물의 고기는 화목 제물처럼 제사자와 제사장이 같이 교제하듯 먹는 고기로서 부담이 덜했을 것입니다. 화목 제물의 경우는 서원이나 감사나 자원한 그런 선물 같은 것이라면 속죄제의 제물은 속죄하는 죄값 같은 것이죠. 제사장으로서 마치 그 죄를 짊어지는 죄의 무게를 감당한다는 생각으로 보입니다. 어쩌면 아론은 두 아들의 죽음이 자신의 책임으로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아들의 죽음에 대한 아버지로서의 슬픔뿐만 아니라 대제사장으로서의 죄책감을 모두 짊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속죄 제물의 피를 성소 안으로 가지고 가지 않았지만, 그래서 고기를 먹어도 되는 원리를 주셨지만 그 원리를 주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이 속죄 제물에 대한 더욱 신중하고 주의하여 고기를 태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 모세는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입니다. 모세는 원리를 어겼다고 생각했지만 아론의 대답을 듣고 보니 더욱 주의하고 신중한 이유로 고기를 먹지 않았다는 것에 대해서 모세는 좋게 여기게 됩니다. 다른 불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다가 죽은 나답과 아비후는 아론의 아들들이었습니다. 한편 모세 입장에서는 조카들입니다. 또한 이 제사의 규례와 원리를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직접 말씀하신 경우는 거의 없고 모세가 하나님을 대리한 전달자였습니다. 모세 입장에서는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에 대해 일말의 책임감을 가졌을 것 같습니다. 제사장 위임식을 해서 제사장의 직무를 이제 시작하였는데 사망하였고 아들의 죽음에 대해 울지도 못하고 슬픔을 표현도 못하는 형 아론을 바라보면서 모세 또한 상당한 책임감을 가졌을 것 같습니다. 아론 또한 자식들이 하루아침에 죽어나가는데 내가 시키지 않고 내가 좀 더 수고할 걸, 내가 좀 더 제대로 교육할 걸, 한 번 더 주의를 주었을 걸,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마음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모세나 아론이나 서로 책임감을 더욱 가졌을 것이고 더욱 긴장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아론의 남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는 이런 경우가 없기를 위해서 모세나 아론이나 얼마나 긴장하고 있는지, 더 잘하려고 하는지 오늘 본문에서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나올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더욱 자신을 여미고 겸손하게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교훈을 붙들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더욱 묵상하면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말을 하든지 SNS에서 글을 쓰든지 더욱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기를 애쓰고 힘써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